자, 안녕하십니까. 증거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G2G 바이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G2G 바이오 같은 경우, 오늘도 3.33%가량 크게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장 초반에 약 9%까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이제, 외인들의 좀 강한 매도세들이 지속이 되면서 윗꼬리가 살짝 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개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매수 때문에. 대우세 덕분에 좀 주가를 좀 방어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지금 이 G2 바이오뿐만 아니라 지금 국내 바, 제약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 위주로 해 가지고 좀 섹터가 좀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지금 최근에 이 ABL 바이오라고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이 ABL 바이오가 일라이 리와 지금 플랫폼 기술 이전 관련된 내용들이 부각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이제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기술 이전 관련된 기대감이 부각이 되면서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 G2GBIO 같은 경우는 플랫폼 기술도 그렇겠지만 지금 하나 더 있죠. 비만 치료제 관련된 내용들까지 또 부각이 되면서 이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그냥 바로 하늘을 뚫고 올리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포착을 할수 있겠는데 자 일단 전반적으로 그래 전반적으로 이 지투지 바이오 같은 경우는 더욱더 좀 상승이 나올 만한 모멘텀들이 많이 생겼다 자 abl 관련된 내용도 abl이겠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꽤나 큰 이슈가 하나가 있었죠 뭐가 있었죠 메세라 관련돼서 메세 메세라 인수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메세라 인수전이라는 거는 이제 노브노디스크와 지금 어디였죠? 화이자가 이 비만 치료제 기업인 메세라 인수 관련돼서 굉장히 좀 이슈가 많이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100억 달러의 인수가 확정이 되면서 이제 화이자가 승자로 올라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만큼 지금 글로벌 빅파마들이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굉장히 광폭적인 행보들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G2G 바이오 같은 경우는 플랫폼 기술 그리고 이 비마치료제 관련된 모메텀으로 해서 더욱더 좀 한동안 상승이 나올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여태까지 주식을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항상 연말 때 4분기부터 해서 그 다음에 상반기까지는요. 한 1분기, 1분기, 2분기 중반까지는 항상 이 제약 바이오 섹터가 좀 그때 변동성이 좀 큽니다. 유구, 수급 자체도. 굉장히 많이 돌아오고 굉장히 좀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관련돼가지고 이제 수급적인 부분들까지 더해진다고 하면 더큰 폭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럼 관련된 뉴스 한번 좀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 자이 뉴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플랫폼 기술 주도 K바이오 올해 10 8조 수출 연말 추가 질 기대가 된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ABL 바이오도 그렇고요, 알테오젠도 그렇고요, 리가켐도 그렇고 올해 플랫폼 기술 수출이 최대 13조원 그리고 신약 물질보다 적용 범위 넓은 플랫폼 수출 가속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계속해서 좀 뉴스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제약 바이오 섹터에 지금 수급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음 뉴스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이제 G2G 바이오 세계 최초 장기 지속형 치매 치료제 주목. G2G바이오의 또 다른 모멘텀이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만 치료제에 이어서 지금 이 치매 치료제 관련된 모멘텀까지 더해지면서 더욱 더 상승세를 좀 탄력 있게 올릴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죠? 이 화이자와 메세라 인수전 관련된 내용인데 화이자와 지금 어디였습니까? 노브노지스크였죠자이 화이자 메세라 인수로 패권 선점. 그러면서 14주 직파세 K 비만 치료제 기회 열린다라는 그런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d, &D 이퍼마켓뭐 위메시지랩 지투지바이오펩트롬 1동 계약 등 국내 기업들이 제조 모행이 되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그만큼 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지금 빅... 글로벌 빅파마들의 행보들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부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 아까 이렇게 거론되고 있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이 기업들 관련돼 가지고 기술 이전 관련된 모멘텀들도 굉장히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시투지바이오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고 충분히 더욱 더 상승이 크게 안 그래도 지금도 최근에 상승이 많이 나오긴 했는데 더욱 더큰 상승세 기대가 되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못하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예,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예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예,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레템이면블레템텍뭐 블루엠테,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독 빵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30분 한테요. 어, 그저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 1 0 2 7 6 구어나 파라나로 동봉명 문자 보내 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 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넣어 주시면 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앞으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파8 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